왜 안아주지? 아니, 내가 뭐 하려고 했는 줄 알아?
음,
연인들은 이렇게 남자가 폰 보고 있을 때 탁 이렇게 들어가서 이렇게 하면 안아주더라고.
음,
근데 남편은 겁나 밀쳐내더라고.
음.
<laughs> 그래서 밀쳐내나 안 밀쳐내나 한번 안겨봤어. 아, 배고프다. 아. 뭐야, 심장이 왜 이렇게 두근거려? 내가 좋나 보네. <laughs> 뭐야, 지금 설레고 있는 거야, 나한테?
뭐를?
나한테 설레니, 지금?
그것만 안 했으면.
와, 옆모습 진짜 잘생겼네. 와, 오빠 진짜 완전 조각미남인데.
웃기지 마. 뭐 시켜 먹으려 그러지.
아니야. 아, 내가 지금 시킬 게 어딨다고. 물 한 잔만 갖다 줘봐. <laughs> 와, 완전 꽃미남스.
조용히 해.